이번 영상에서는 자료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점을 같이 볼게요. 먼저 영어 원서 읽기로 공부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떤 자료, 어떤 옵션이 있는지 알아보고 그리고 장단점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리고 영어 원서 읽기 성공을 위해서 필요한 요소가 뭔지, 그리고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실패의 원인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원서 읽기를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추천을 많이 받아요. 원어민 어린 아이들처럼 우리도 동화책으로 시작하자. 왜냐면 어린 원어민 아이들도 처음 원서 읽기 시작할 때 동화책으로 시작하니까 우리도 이렇게 어린 아이들처럼 원어민 아이들처럼 쉽고 재미있게 배우자. 이런 논리인데, 여기서 여러분이 보시면 그룹이 두 개 있어요. 원어민 어린 아이 그리고 외국인 성인 학습자, 이 두 그룹이 있는데 이 두 그룹을 보시면 원어민 아이는 보통 동화책 읽기 시작하면 보통 부모님들이 읽어주죠. 그쵸? 처음으로 동화책을 접하기 시작하면 보통 네 살 정도? 빠르면 세 살 아니면 네 살 정도 되는 아이인데 네 살 정도 된 아이도 이미 영어 공부를 사 년 정도 한 거예요. 그래서 언어 실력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반대로 지적인 면에서는 성인 학습자보다 수준이 훨씬 떨어지죠. 그래서 우리 이 두 그룹은 서로 되게 좀 많이 달라요. 원어민 아이는 언어적인 실력이, 언어 실력이 훨씬 더 높은데 지적인 수준은 낮아요. 그리고 성인 학습자는 지적 수준은 높은데 언어적인 실력은 또 낮아요. 이런 불균형 때문에, 이런 차이 때문에 동화책은 그렇게 이상적인 자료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유가 여러 가지 있어요. 자, 첫 번째 이유는 어휘예요. 이게 동화책을 보시면 거기서 나오는 어휘는 책에 따라서 좀 달라요. 근데 많은 동화책에서는 거기서 나오는 그런 어휘는 어른 입장에서는 그렇게 사용하기 좋은, 쓸데있는 그런 어휘 아니에요. 왜냐면 여러분 한국어 동화책도 상상해 보세요. 어린 아이 대상으로 만들어진 그런 동화책에서는 뭐 도깨비도 나오고, 그리고 뭐 어른 일상생활에서, 어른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만한 그런 단어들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 점은 보통 사람들이 동화책이니까 어린 아이들 위한 책이니까 쉽다, 어렵지 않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꼭 그렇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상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어린 아이들은 그런 말장난 같은 말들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원어민 아이들은 언어 실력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상상하실 수 있어요. 저는 뭐 한국에서 책 그냥 원서를 그냥 읽어요. 뭐 철학 같은 어려운 원서도 그냥 한국어로 그냥 읽어요. 근데 어린이집에서 아이들이 배우는 그런 그런 노래 같은 거 들어봤으면 분명히 제가 몰라서 이해하지 못하고 알아듣지도 못할 그런 단어나 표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린 아이들은 언어 실력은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이런 지적인 실력이 조금 수준이 낮으니까 그 스토리 자체는 간단하죠. 스토리 자체는 간단한데 그 스토리를 묘사하는 그 말, 그 말 자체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자, 근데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 이게 뭐 어휘랑 뭐 이 문장 어려움이나 뭐 그런 거 다 떠나서 가장 중요한 거. 자, 가장 중요하고 치명적인 단점은 이게 어린이 책, 어린이 동화책은 보통 어른 입장에서는 유치해요. 스토리가 유치하고 재미없어요. 이게 정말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에요. 왜냐면 이거 때문에 좌절하는 분들 너무 많아요. 제 친한 친구 중에서도 그런 친구가 있어요. 몇 년 동안 공부를 하는데 실력은 계속 제자리. 그래서 왜 그런지 알아보니까 그 친구가 Magic Tree House 이 책에 스물 권 이상 사서 그거 다 읽겠다고 이렇게 각오를 한 거예요. 근데 보니까 이 책을 읽기 위해서 이 친구가 충분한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실력은 문제가 아닌데 문제는 스토리가 재미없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오 일 동안 열심히 이렇게 하고 말아요. 그 뒤에 한 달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한 달 뒤에 다시 어, 나는 영어 좀 공부를 해야겠다 그래도. 그래서 다시 책을 가지고 그것도 뭐 삼 일 사 일 정도 지속을 해요. 그때 다시 그만하고 또 두 달 동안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계속 해왔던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외국어 공부에 있어서 간헐적인 공부는 되게 안 좋은 공부예요. 왜냐하면 여러분이 이렇게 그 쉬는 기간 동안 그 전에 우리가 쌓였던 그 지식의 아주 큰 부분은 그냥 증발돼요. 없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간헐적으로 공부하면 되게 계속 제자리다. 여러분도 그런 경험 아마 있으실 거예요. 계속 내 실력이 제자리면 그럼 여기서 제일 일 등으로 봐야 되는 건 내가 간헐적인 공부하고 있지 않은가 제일 먼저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공부 방법도 선택할 때 여러 가지 다양한 조건이 중요하죠. 근데 그 중에 일 등으로, 일 등으로 보셔야 되는 건 내가 이 방법으로 지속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 왜냐면 이게 안 되면 다른 것 다 쓸데없어요. 그래서 원서 읽기도 똑같아요. 원서 읽기에 실패하시는 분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제일 자주 발생하는 건 첫 번째는 난이도를 잘 맞추지 못해서 너무 어려워서 중간에 포기한다. 두 번째, 너무 재미없는 거 선택해서 중간에 포기한다. 이 두 가지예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 또 지속 가능성이 있어야 좋은 방법이죠. 근데 대안이 뭔지 우리가 알아야죠. 왜냐하면 당연히 나도 재미있는 거 읽고 싶은데 너무 어려워서 못 읽는 게 문제다. 그쵸? 당연한 거죠. 왜냐하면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런 거 확실히 있어요. 저도 영어 배웠을 때 이런 단계가 있었어요. 그쵸? 처음에 이 문장을 해석하고 있는데 분명히 이 문장의 모든 단어의 의미를 내가 분명히 아는데도 이 문장 전체의 의미를 도저히 모르겠다. 그럴 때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엄청 답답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거 누구든 언젠가 거쳐야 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거 경험하시면, 왜냐면 이것도 약간 읽으면서 해석하는 이런 것도 그냥 지식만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라, 지식도 중요하지만 지식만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도 경험을 쌓여야 되는 거거든요. 이런 해석하는 그런 경험. 자, 근데 확실히 초보자 입장에서는 이게 옵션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시작하시는 분은 그냥 일반적인 책으로 넘어가시는 게 무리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우리가 시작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성공 사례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되게 얇고 쉬운 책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제일 처음에. 그래서 이런 동화책보다는 정말 영어 원서 읽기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Graded Readers 이렇게 찾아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Graded Readers 여러 가지 시리즈가 있는데 뭐 펭귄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출판사에서 나온 것들도 있어요. 그리고 좋은 점은 첫 번째 어휘 면에서는 이 책에서 이 자료에서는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필수적인 그런 어휘로 만들어진 문장들이에요. 그리고 문장 자체도 되게 짧고 간단하고 학습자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석하기 쉬운 그런 문장으로 스토리가 구성돼 있어요. 그리고 스토리 자체는 어린 아이 대상으로 만들어진 거 아니라 어른 학습자를 대상으로 만들어진 스토리니까 유치하지 않아요. 그리고 가끔 심지어 가끔 무서운 스토리도 있어요. 호러 스토리 같은 거. 그래서 이렇게 서점에 가셔서 거기 찾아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심지어 유튜브 가시면 거기 무료로 많이 나와 있어요. 텍스트랑 오디오가 똑같이 이렇게 동시에 할 수 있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것을 유튜브에 가서 어떻게 어디에서 찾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이미 만들었어요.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좋은 건 이게 레벨마다 이렇게 있어요. 난이도. 그래서 내 난이도에 맞게 이렇게 선택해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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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실력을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게 그냥 일반적인 책으로 시작하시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뭐 graded reader, 어른 학습자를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자료로 시작하시고 이렇게 성공 사례를 만드시고 이런 해석하는 그 능력을, 그 경험을 쌓이시는 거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되게 이렇게 기본 단계부터 조금씩 조금씩 실력을 조금만 올리고 나서 정말 재미있는 공부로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조그만 경험을 쌓이고 실력을 올리시면 정말 우리가 읽을 수 있는 아주 재미있고 흥미로운 그런 책들 많거든요. 한국에서 주로 많이 추천하는 이런 로알드 달 책 있죠, 그쵸? 이 정도만 읽을 수 있는 수준이 되시면 정말 재미있는 책 많이 읽을 수 있어요. 이거는 제 입장에서는 이 책도 사실 그렇게 재미있진 않았어요. 왜냐면 이것도 어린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스토리인데 어른 입장에서는 그렇게 재미있지 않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이거 개인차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게 재미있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것보다 어른들 위해서 만들어진 그런 정말 정말 흥미로운 그런 책들이 많거든요. 정말 많아요. 찾아보시면. 그 중에도 되게 짧고 간단한 문장으로 만들어진 그런 책 많거든요. 그래서 찾아보시면 되게 많아요. 저도 시간 나는 대로 이렇게 영상으로 하나씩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정말 선호도에 따라서 선택이 그냥 너무 넓어요. 그래서 픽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픽션 읽으시면 되고, 그리고 논픽션도 되게 좋은 옵션이거든요. 왜냐하면 논픽션도 좀 쉬운 주제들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시간 관리라든지 그런 자기계발서, 정리에 관한 그런 자기계발서, 아니면 뭐 인간관계에 관한 그런 자기계발서 읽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책들도 있고, 그리고 그런 책에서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용할 만한 그런 표현들이 정말 수없이 나와요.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제일 처음으로 하셔야 되는 거, 우리가 성공 사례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이 면에서는 사실 Magic Tree House 같은 시리즈도 뭐 두세 권 정도, 왜냐면 얇잖아요. 두세 권 정도 사서 읽는 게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스토리가 유치하지만 어휘 면에서 그리고 문장 구조 면에서는 이 시리즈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두세 권 정도 읽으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리고 영어로 된 그런 원서를 내가 읽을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자신감도 처음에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처음에 이런 영어 원서를 내가 영어로 읽고 있다 는 것에 대한 그런 신기함이 있어요. 그래서 스토리가 재미없어도 이런 신기함 덕분에, 이런 신기함 때문에 재밌게 읽을 수 있어요. 근데 이런 신기함은 오래가진 않아요. 그래서 재미없어지기 시작되면 좀 더 재미있는 다른 자료로 갈아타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뭐 Graded Readers 시리즈에 여러 가지 시리즈가 있어요. 서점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아니면 유튜브 들어가셔서 거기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시리즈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해석하는 실력, 그리고 어휘 실력 그런 거 조금씩 조금씩 올렸다가 조금씩만 올리면 정말 재미있는 콘텐츠로 이어나갈 수 있어요. 그래서 실력을 조금만 올리시면 정말 새로운 세상이 열려요. 정말 정말 재미있는 그런 공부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지속할 수 있어야 이런 성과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서 읽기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우리의 기본 영어 실력을 올리기 위한, 향상하기 위한 진짜 좋은 방법인데, 문제는 우리가 이 주, 삼 주만 지속하면 별 효과를 느끼실 수 없으실 거예요. 근데 이런 방법으로 뭐 하루에 이십 분이라도 이렇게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매일매일 매일 지속하시면 정말 삼 개월, 사 개월, 오 개월 만에 여러분이 스스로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실력이 그냥 올라갈 거예요. 근데 매일매일 이렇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어야 이런 놀라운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며칠 동안 하다가 안 하다가 또 하다가 안 하다가, 그럼 이런 제자리 걸음이에요. 정말 시간은 많이 낭비하실 거예요. 그래서 지속 가능성 진짜 진짜 제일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영어 원서 읽으면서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거 주의해야 되는지 우리가 다음 영상에서 같이 알아볼 거예요. 바이바이.